자, 그래서 그 레벨 이에 이 번은 지금 일 기가짜리, 이 기가짜리, 삼 기가짜리가 다 일곱 개씩 있다 했었지? 문제에서. 근데 지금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칠 기가까지 저장할 수 있다 했잖아요. 그럼 칠 기가 저장하는 경우의 수들을 다 생각해 보면 되겠지. 몇 가지씩이나 나오는지. 칠 기가 용량을 모두 사용하면 하는 경우의 수라 했으니까. 그럼 뭐가 있어요? 일단 칠 기가짜리를 일곱 개 사용하는 경우가 있잖아. 개수 말하는 거예요. 개수. 일곱 개씩 있다 했으니까 일 기가짜리 일곱 개. 또는 다섯 개 쓰고 얘를 한 개 쓰는 경우가 있겠죠? 이렇게. 음, 이런 식으로 다 생각을 해보는 거지. 가능한 게 뭐가 있는지. 그러면은 뭐 또 뭐 있어? 또 뭐 있지?
선생님, 근데 그 저거 세 개를 다 더해가지고 치게 되는 건가요?
지금 칠 기가짜리 일곱 개를 해가지고 칠 기가를 만들던지 아니면 일 기가짜리 다섯 개에다가 이 기가짜리 한 개 해서 칠 기가를 만들던지. 어, 근데 작은 거 기준으로 하지 말고 큰 거 기준으로 하는 게 더 좋긴 하겠지? 얘를 두 개까지 쓸 수 있는 거니까 맥시멈. 음, 그렇게 하고 얘를 한 개 써서 하는 경우가 있고 또 다른 경우는 없으니까 얘를 한 개 쓰고 그럼 삼 기가 채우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또 있죠? 그리고 이제 삼 기가 아예 안 쓰고 이 기가짜리를 맥시멈으로 쓴 다음에 그러면 사 기가니까 그러면 이제 사 기가에서 삼 기가 더 추가해주면 되는 거지. 한 개 줄인 거랑 빵 개인 것까지 여기 다 나온 거지 아까. 그렇게 해주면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야? 아닌데. 뭐 안 했지? 잠깐만. 이에다가 삼 기가. 삼 기가에다가 사 기가를 추, 사 기가를 해야 되는구나. 아, 이거 안 했네. 삼 기가에다가 사 기가를 채우는데, 아, 이게 두 개가 돼야 되는구나. 그죠? 여기 두 개를 채워서 하는 경우도 있죠? 육에다가 하나 채우고, 그 다음에 하나 한 다음에 여기 사 기가 채워서 하는 경우, 이에다가 여기 두 개.
일 기가를 네 개 하고 삼 기가 하나를
어, 그런 경우도 있구나.
됐나? 그러면? 아, 뭔가 수- 그 규칙을 딱 잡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해가지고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 일곱 개까지 나왔지? 두 개 했고 그 다음에 한 개 했을 때 맥시멈으로 하는 거 하나랑 한 개 하고 한 개 하고 네 개 하는 거랑 한 개, 한 개, 두 개 됐죠? 그 다음에 아예 안 쓰는 거 빵 개 기준으로 봤을 때 얘를 맥시멈으로 쓰는 경우를 생각 안 했지? 아, 빵 개 했을 때 세 개 쓰는 경우도 있네. 이렇게. 아, 내가 너무 중구난방으로 했는데, 그러니까 가장 큰 거 기준으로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야. 가장 큰 거 기준으로 다 채웠을 때부터 해가지고, 가장 큰 거를 맥시멈으로 채웠을 때랑 그거 하나를 줄이고 할 때랑 해가지고 좀 차례대로 정리해서 하면은 돼요. 네. 또 질문 사 번. 준호, 재용, 현우, 지빈, 석원, 재훈이 두 줄로 나란히 서서 사진을 찍으려고 한다. 준호, 재용이, 재용이만 앞줄에 서고 나머지 사람은 모두 뒷줄에 일렬로 설 때. 잠깐만요. 두 줄로 나란히 서서 사진을 찍으려고 한다. 이렇게 두 줄로. 지금 준호, 재용이만 앞줄에 서고 나머지는 모두 뒷줄에 일렬로 선다. 이 얘기인가? 잠깐만요. 앞줄에 서고 모두 뒷줄에 일렬로 설 때 현우와 석원이가 이웃하도록 서는 경우의 수. 근데 이렇게 선다는 거지. 얘만 앞줄에 서고 나머지는 뒷줄에 일렬로 설 때라는 거지. 이렇게 선다는 거네.
가로로 넣었어요?
이렇게 두 줄.
사진 찍으려면 가로로 찍었어요.
아, 사진 찍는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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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 그러면 하여튼 준호, 재용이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한다는 거지? 지금.
그 얘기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아, 여섯 명이구나. 아, 네 명이네. 이렇게 하고 준호, 재용이 있고 나머지 사람 뒷줄에 일렬로 선다. 근데 현우와 석원이가 이웃한다. 현우하고 석원이가 이웃하고 그러면 나머지 두 명이 이렇게 있는 거겠죠? 이런 식으로 있겠지, 그러면? 그 네 명이. 그러면 일단 준호하고 재용이가 이 앞줄에서 바꾸는 경우가 있잖아, 자리를.
아, 그런 것도 생각해요.
그쵸? 그리고 여기에서 일단 총 세 덩어리. 삼, 이, 일이 되고 요 덩어리, 요 현, 얘네 둘이 둘이 바꾸는 경우 이렇게
음.
그리고 얘를 나눈 다음에 나머지를 이십오 엑스제곱 나누면 나머지가 칠 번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이야.
생각해야 되겠지? 또 질문 칠 번.
칠 번 다음에 오 번.
네.
이게 이십오 나누면
혜선이가 서로 다른 영화 네 편,
되잖아. 이십오 곱하기 구가 이백이십오.
액션
나머지가 마이너스
네 편, 코미디 다섯 편, 공포 여섯 편. 이 중에, 이 중에 네 편 고를 건데 적어도 한 개씩 고른다 했으니까 액션, 코미디, 공포를 일단 한 개씩은 골라놔야 되는 거지, 일단. 거기에 추가적으로 아무거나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. 일단. 그러면 액션, 코미디, 공포 중에 하나씩 고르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어, 일단? 곱하면 되죠? 그렇죠? 어, 그렇게 하고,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액션 들어오는 게 몇 가지가 있어, 이 상태에서?
이 상태에서 세 개.
잠깐만. 이 중에서 네 편을 골라보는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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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여기에서 지금 만약에 첫 번째, 그러면 여기 하나 해놓고 두 편을 보는 게 액션일 수도 있잖아.
음.
그쵸? 어, 액션을 두 편 보고 나머지를 한 편 한 편씩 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. 두 편, 한 편, 한 편 이런 식으로. 맞죠? 이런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돼요? 액션 네 개 중에 아무거나 두 개 선택해서 보면 되는 거지. 그럼 뭐야? 사 곱하기 삼 나누기 이를 해주시고 코미디하고 공포는 아무거나 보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?
사 곱하기 삼.
그럼 나머지도 마찬가지겠지.
아.
나머지도 이제 코미디 두 편 인 거면 한 편, 두 편, 한 편 이렇게 될 거니까 액션 네 편, 그리고 코미디는 두 개 골라서 나누기 이 해줘야 되고 공포는 여섯 편 이렇게.
어,
그리고 공포 두 편
자, 이거 두 개를 이십오 x 제곱으로
라고 할 때도 마찬가지. 지금 사 곱하기 오 곱하기
제곱이 를 나누면
이렇게 해서 다 더하면 되겠죠?
이가 되고 나머지가 남잖아. 이걸 여기다 더하고.
그 다음 오 번. 여섯 명의 학생이 의자를 임의로 선택해서 앉을 때 두 명하고, 어? 아, 예. 그리고 나머지 네 명은 다른 학생의 이름표가 적혀있는 의자에 앉게 되는 경우의 수라고 했고, 자, 그러면 일단 자, 이렇게 있는데 자기 자리에 앉는 애들부터 골라야 되겠지. 일단 아무나 두 명 골라서 자기 자리에 앉혀, 앉혀놓고 시작을 해야 되겠죠, 일단은. 그럼 만약에 A, B를 자기 자리에 앉혔다고 한다면 지금 몇 명 중에 두 명 뽑았어?
여섯 명 중.
일곱, 일곱 명 아니야? 여섯 명이야?
여섯 명.
아, 여섯 명이야? 아, 일곱 명인 줄 알았네. 그럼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이 해주면 되는 거지. 자기 자리에 앉을 애들 뽑는 게. 그러면은 총 열다섯 가지가 있는데, 그러면 자기 자리가 아닌 다른 자리에 앉는 거 생각해 봤을 때, 그러면 C는 지금 몇 가지 올 수 있어? C에?
네 가지.
세 가지.
네?
C 빼고 D, E, F가 오면 되는 거잖아.
아, 네, 네.
그리고 D에는요?
얘는 세 가지.
세 가지? D를 일단 썼고 C, E, F가 올 수 있으니까 그러네요. 자, 그렇게 해놓고 만약에 C까지 썼어. 그러면 C, D를 썼지? 그럼 E, F가 와야 되는데 요렇게 오는 방법밖에 없죠? 또 D, E를 썼어. 그러면 C, F가 와야 되는데 F가 여기 올 수는 없으니까 여기에 F가 무조건 와야 되고 이렇게 돼야 되겠지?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. D하고 F를 썼으니까 E하고 C가 남았는데 이렇게 올 수밖에 없겠죠. 근데 이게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겠지? 다 세 가지씩 있죠? 그럼 총 몇 가지가 돼?
아홉 가지.
아홉 가지가 돼. 다른 자리에 앉는 거 자체가 네 명이 다른 자리에 앉는 게. 근데 그렇게 몇, 몇 번이 나오겠어?
네? 아, 열다섯.
열다섯 번이 나오겠죠. 두 명 A, B, 그러니까 이 여섯 명 중에 두 명을 골라서 자기 자리에 앉히고 이 네 명에 대해서 다른 자리에 앉아라 라고 하는 게 다 아홉 가지씩 나오잖아. 그쵸? 네. 그래서 이 둘을 곱해주면 되는 거겠지. 음. 다 고쳤어? 십사 번에 십사 번 해볼까 그러면?
십팔 번 답이 십칠 분의 오.
십사 번 해볼까? 십사 번. 일단 십사 번. 상자에 들어있는 여덟 개 중에 두 개가 불량, 불량품인데 한 개씩 검사해서 불량품 두 개를 찾아내려고 했을 때 세 번 이내에, 세 번 이내라는 거면은 두 번 만에 끝낼 수도 있지. 또는 세 번에 딱 끝낼 수가 있죠. 그러면 불량품, 불량품 뽑고 끝내는 경우가 있고, 한 번은 합격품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, 근데 이 합격품이 첫 번째에 나올 수도 있고 두 번째, 세 번째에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, 그러면 이거는 확률이 어떻게 되지? 지금 불량품이 몇 개래? 두 개라고 했잖아, 여덟 개 중에. 그럼 일단 불량품을 뽑아야 되고 이제 한 개 남았는데 지금 요것도 전체적으로 일곱 개가 남았죠, 지금. 이렇게 되는 게 있을 거고, 요거 말고 다른 경우는 없으니까 이거 하고 끝나는 거야. 얘는 그럼 어떻게 되죠?
얘, 얘가 있어.
끝났어, 지금. 근데 일단 빠르게 할게요. 팔 분의 그럼 육이지, 합격품은.
나머지가
그리고 이제 하나 뽑을 때마다 줄어들고 불량품은 두 개, 한 개 순으로 나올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요렇게 세 세트가 나오니까 해서 이 둘 더해주면 되는 거지. 어. 일단 나머지 오답들 고쳐오고 월요일날 잠깐 따로 나와서 좀 고치는 시간 갖고 시작을 하든가 이십 분 앞에 쉬는 시간을 좀 하든가 그렇게 하자. 몇 개 없으니까 이제. 어. 고생했어요.
두 문제를 다, 두 문제밖에 안 남았는데 두 문제를 다
어, 어, 어. 그럼 금방 하겠네.